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종한국어 6 제4과 도시 첫 번째 수업입니다. 학습 목표, 도시의 특징에 대해 듣고 말하기, 도시의 특징에 대한 글을 읽고 쓰기. 이곳은 어디예요? 여러분은 가고 싶은 도시가 있어요? 가보고 싶은 도시는 어떤 곳이에요? 이번 단원에서는 도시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어휘 늘리기. 방향을 나타내고 있네요. 자, 처음에 우리 한국에서 동서남북이라고 해요. 동서남북, 동쪽이 어디일까요? 네, 여기가 동쪽이요. 해가 뜨는 곳이죠. 해가 지는 곳은 어디일까요? 네, 여기가 서쪽이에요. 한국은 어디에 있어요? 남쪽에 있죠. 남쪽 반대는 북쪽이에요. 북쪽과 동쪽 사이를 북동쪽이라고 하고 동쪽과 남쪽 사이를 남동쪽이라고 해요. 서쪽과 남쪽 사이를 남서쪽이라고 하고 서쪽과 북쪽 사이는 네, 맞아요. 북서쪽이라고 해요. 자, 북쪽과 남쪽이 기준이 돼요. 기준이 돼서 먼저 이야기하네요. 그러면 가운데는 뭐예요? 중심, 중부지역이라고 얘기하죠. 오늘 어휘 늘리기에서는 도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가장 큰 도시를 뭐라고 할까요? 큰 도시. 네, 대도시라고 해요. 대자는 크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작은 도시는 뭐라고 해요? 네, 맞아요. 소도시라고 해요. 그런데 시골이 있어요. 시골에는 산이 많아서 농사를 짓는 곳이 있어요. 농사를 짓는 마을을 농촌이라고 하고요. 거기에 사는 사람들을, 농사를 짓는 사람들을 누구라고 해요? 네, 농부라고 해요. 그러면 바다 가까운 도시에 마을인데 물고기를 잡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디라고요? 네, 어촌이에요. 어촌에서 물고기를 잡아서 생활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해요? 물고기 잡는 사람들? 어부라고 하죠. 네, 맞아요. 자, 그 외에 동업, 공업도시, 상업도시, 항구도시, 환경도시가 있어요. 도네츠크처럼 여러 가지 공업이 발달해 있으면 공업도시라고 하고, 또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들을 많이 해서 막 발달한 곳이 상업도시라고 하고요.
바다 가까이에 있는 도시라서 배가 들어가고 나오는 곳들이에요. 항구 도시라고 해요. 또 환경도시가 있죠. 환경도시의 환경은 뭘까요? 환경. 네, 환경은 이 세 가지 다 환경이란 뜻이에요. 첫째, 생물이 살아가는 데 영향을 주는 자연 상태나 조건. 두 번째, 인간에게 영향을 주는 주위의 조건이나 상황. 세 번째, 인간이 생활하는 주위의 상태. 이 세 가지가 다 환경이에요. 그런데 길거리에서 청소하시는 분들 무엇이라고 불러요? 환경미화원. 한국에서는 예전에 청소부라고 했지만 지금은 환경미화원이라고 불러요. 자, 환경에 대한 단어들은 많이 있는데 환경오염, 자연환경, 친환경이라는 단어들이 있어요. 환경은 꼭 알아야 해요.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거든요. 이야기 1 들어보겠습니다.
사과, 도시. 이야기 1.
말은 나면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태어나면 서울로 보내라 라는 한국 속담이 있다. 그만큼 서울이 교육과 문화의 중심지라는 의미이다. 서울은 대한민국의 수도이다. 한반도의 중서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한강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펼쳐져 있다. 서울은 인구 1,000만 명이 넘는 대도시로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문화, 교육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다. 청와대와 국회의사당이 서울에 있으며 전통이 깊은 대학들과 현대적인 문화시설도 많이 있다. 교통도 매우 발달하여 지하철과 버스로 근처 도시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거대한 도시 지역을 이루고 있다. 서울은 대한민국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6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도 역할을 해왔고 현재에도 계속 변화하면서 세계적인 도시로 발전하고 있다.
네, 어느 나라에 대해서, 어느 나라, 어느 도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 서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같이 읽어볼까요? 수도, 경제, 교통, 문화, 사회, 산업, 인구, 위치, 정치, 중심지, 도시들의 특징입니다.
수도, 서울은 대한민국의 수도이다. 경제, 도시에서는 활발한 경제활동이 이루어진다. 교통, 이곳은 길이 넓고 버스와 지하철도 있어서 교통이 편리하다. 문화, 이곳은 예술가가 많고 1년 내내 공연이 열리는 문화의 도시이다. 사회, 예전 도시가 공업사회였다면 요즘 도시는 정보화 사회라고 할 수 있다. 산업, 산업이 발달한 도시에는 굉장히 공장이 많다. 인구, 서울의 인구는 1,000만 명이 넘는다. 위치, 옛날부터 교통이 편리한 위치에 도시가 발달하였다. 정치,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은 대통령과 국회의원이 활동하는 정치의 중심지이다. 중심지, 이곳은 학교가 많이 모여 있어서 교육의 중심지가 되었다. 문법 1입니다. 문어체, 현재 문어체는 어떻게 쓰느냐? 동사나 형용사 뒤에 붙어서 현재 상태나 사실 등을 객관적으로 나타낸다. 정확히 말하면 동사 플러스 받침이 없으면 니은다, 받침이 있으면 는다를 붙이고 형용사는 다, 명사는 이다를 사용합니다. 1. 이 도시는 경치가 아름답기로 유명하다. 2. 이곳은 교통의 중심지이다. 3. 여름에는 집 근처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즐겨한다. 네. 문제 한번 볼까요? 제 친구는 선생님이에요. 어떻게 될까요? 지금 1번부터 9번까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지금 공책에 잠깐 비디오 영상을 스톱해 놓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1번 제 친구는 선생님이에요. 책상 위에 책이 있습니다. 우리 누나는 키가 커요. 아침에는 보통 빵을 먹어요. 도서관에서 책을 빌립니다. 빌리다, 빌린다. 오늘 날씨가 덥습니다. 저는 주말마다 집에서 쿠키를 만들어요. 제 여자친구는 머리가 길어요. 저는 일본어를 할 줄 몰라요. 네.
이곳은 항구가 아름답기로 유명하다. 이곳은 항구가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유명하다. 1번. 한국을 여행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공부한다. 파리는 프랑스의 수도이다. 많은 사람들이 대도시에 산다. 여름에는 냉면, 팥빙수 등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는다. 입니다. 아주 열심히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